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성공투자연구소 최프로입니다. 오늘 수요일장에 한화오션이 사 거래일 만에 양봉 전환하면서 장중 이 퍼센트 상승한 십일만 오천 원 터치 이후에 어, 정규장 종가 기준 십일만 삼천구백 원에 마감 이후에 현재 애프터마켓에서 소폭 상승한 십일만 사천오백 원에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먼저 오늘 국내 증시 외인기관 강한 매수세 속에서 어, 코스피는 기관이 일조 사천삼백구십팔억 매수 흐름 키우면서 코스피 어, 지수 상승을 견인한 모습이고, 코스닥에서는 외인이 이천이백삼십이억 순매수 흐름 키우면서 코스닥 지수 상승 견인을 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피 코스닥 양대 지수 지금 이 퍼센트대 상승으로 마감한 모습인데, 어, 여전히 코스피 사천, 코스닥 구백은 아직 돌파 못했지만 빠르면 내일 중으로 코스피는 사천 포인트 돌파할 것으로 보여지는 자리입니다. 중요한 거는 한화오션 같은 경우 시월 삼십일에 오십이 주 신고가 십오만 이천사백 원 작성 이후에 십일월 들어서 계속적인 이 조정 흐름 보이면서 답답하셨을 텐데요. 앞으로의 전망이나 상승 모멘텀은 여전히 강하다는 것과 재료 소멸이나 기업가치 훼손과 같은 악재 없이 어, 최근 시장 흐름의 여파와 외인의 매도세로 인한 단순 조정 흐름으로 보고 대응하시면 되는 구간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앞으로 주가에도 좋은 영향 미칠 수 있도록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면서, 먼저 오늘, 어, 영상 중반부에 선물도 준비했으니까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면서 먼저 최근 수급 현황부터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투자자별 매매 동향 잠깐 체크해드리면은 오늘 외인 기관 매수 흐름 전환한 걸로 확인되어지고 있고, 중요한 건 한 달 누적으로 봤을 때 외인 같은 경우는 거의 매도 흐름 키운 상태였기 때문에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외인의 다시 한번 적극적인 매수 전환 흐름이 이어져야지 좀 더 주가에 긍정적으로 어, 상승 흐름 이어갈 거로 보여지는 구간이고, 지금 한 달 누적으로 개인이 가장 많이 매수하면서 어, 최근에 어느 정도 주가 하, 하방 압력에도 개인은 매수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지금 보시면은 지난 일 차 파동 때만 하더라도 외인 비중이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됐었는데 지금 현재 외인 비중이 십 퍼센트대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거의 절반 수준까지 내려온 상태이기 때문에 여전히 외인은 이 구간대 비중이 많다 보니까 여전히 강한 수익권에 있다 보니까 여전히 차익 실현한 모습으로 확인되어지는데, 다시 한번 외인 수급과 함께 반등 흐름은 분명히 기대할 수 있는 구간이고, 이제 본격적인 마스카 프로젝트와 함께 이 조선업 슈퍼사이클 다시 한번 외인 수급 들어오면서 본격적인 시세 전환은 분명히 일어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도 어 먼저 조선 방산 원전 중에 원전 섹터 쪽으로 어느 정도 좀 강한 수급 들어온 상태이기 때문에 순환매 되면서 어 분명히 조선 섹터도 어 수급적인 부분 개선이 곧 들어올 시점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화오션 최근 이 하방 압력에 의해서 누적 공매도량 보면은 지금 누적 공매도량이 구백만 주를 돌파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 공매도 매매 비중도 어 굉장히 상승한 모습 보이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부분 어 분명히 상승 흐름과 함께 분명히 숏커버링에 의한 수급적인 부분 개선이 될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현재 구간 절대 투매나 약수익권에 매도하지 마시고 어 지난 이 박스권 흐름 다시 한번 내려오면서 전체적으로 지금 공포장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상태인데, 중요한 거는 다시 한번 지금 전체적인 단기 이평선이 다 무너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현재 이 백이십일 선까지 지금 근접한 상황인데 다시 한번 육십일 선 그리고 이십일 선 위로 안착하는 흐름이 나오면서 반등 흐름은 다시 한번 이어질 자리로 만들어가기 위한 시세 전환이 분명히 필요한 시점입니다. 예, 이어서 최근 이슈 몇 가지 빠르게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어, 한화오션 이번에 칠천오백칠십칠억 규모 브이엘씨씨 네 척 수주했다는 어, 이슈 있었는데요. 이게 아프리카 지역 선주와 선주로부터 칠천오백칠십칠억 규모 초대형 원유 운반선 네 척 공급 계약 체결했다고 지난 월요일에 공시했던 내용이고, 어, 이거는 지난해 말 연결 기준 매출액 십조 칠천칠백육십억 원의 약 칠 퍼센트에 해당하는 규모입니다. 예, 그리고 이번에 마스가 프로젝트 앞두고 한화 미국 지배구조 개편과 함께 일조 투입한다는 내용인데, 한화오션, 한화시스템 투자회사 한화퓨처프루프 주주사 합류하면서 미 사업시장 확장과 함께 조선 해양 아이티 드라이브를 건다면서 앞으로 도미노 유증 실시와 함께 현지 사업 경쟁력까지 강화하겠다는 내용으로 이슈화된 내용인데요. 앞으로 지금 기존 방산 에너지뿐 아니라 조선 해양 정보기술 분야의 사업 확대를 기회로 삼아서 앞으로 이 마스가 프로젝트 대표되는 한미 조선 협력 등의 속도를 내기 위한 차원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 육십조 캐나다 잠수함 프로젝트 관련해가지고 수주전 본격화와 함께 한화오션 어, 독일 경쟁사에 비해서 한 발 앞서가는 분위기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어, 캐나다 차세대 잠수함 건조 프로젝트 지난달 말일에 이 캐나다 이 마크 카니 총리에 이어서 이십사일 지난 월요일에 멜라니 졸리 어, 산업부 장관이 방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캐나다 산업부 장관이 직접 방문해가지고 거제 사업장을 찾았다는 내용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그러니까 이 장관 일행이 다시 한번 찾은 거는 그만큼 어, 좀 더 경쟁적인 분위기에서는 앞서가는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마지막으로 오늘 오전에 나온 이슈 하나만 더 체크해드리면은, 어, 일 호 잠수함, 그 장보고함, 어, 폴란드에 공짜로 넘긴다면서 이 팔조 원 프로젝트 수주에 승부수를 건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해군이 이 장보고함 퇴역 후 방산 수출 등에 활용한다는 내용인데요. 그래서 정부가 올해 말 이 퇴역 예정인 우리 해군의 첫 잠수함인 이 장보고함을 폴란드에 무상 양도할 수 있다는 뜻을 전달한 것으로 알려졌고요. 이 최대 팔조 원 이 폴란드 잠수함 프로젝트 사업을 수주하기 위한 이 막판 승부수로 이렇게 좀 띄운다는 내용입니다. 예, 그래서 한화오션 어떻게 보면은 다시 한번 이 쌍바닥 구간을 터치했다고 보셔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지금 굉장히 어, 바닥권에 있다고 보시면 되시고, 앞으로 여러분들 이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해야지 좀 더 안정적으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을지 이런 부분이 가장 궁금하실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상승 모멘텀과 수주 모멘텀 이 강화와 함께 어떻게 하면은 좀 더 빠르게 수익 실현하면서 극대화할 수 있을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앞으로의 핵심 내용 전략 관련해 가지고 여러분께 무료로 이번에 공유해 드리고 있는데요. 여기에는 이 짧은 영상에는 다 담지 못한 앞으로의 정확한 일정이나 앞으로의 전망, 그리고 제일 중요한 어, 저점 매수나 고점 매도할 수 있는 타점적인 부분, 대응 전략까지도 하나하나 체크해서 오늘 날짜 십일월 이십육일자로 최신 업데이트해서 여러분께 무료로 어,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내용만 제대로 알고 계셔도 앞으로 수익 극대화하는 데는 굉장히 큰 도움은 되실 겁니다. 그래서 요거 무료로 신청하는 방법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현재 보고 계신 유튜브 화면 아래쪽에 보시면은 요렇게 제목이 보이고요. 제목 아래 보시면 조그맣게 더보기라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제목이나 더보기 터치해 보시면은 바로 이 설명란이 보이면서 아래쪽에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하는 파란색 이 링크가 보일 거예요. 그래서 이 파란색 링크 터치나 클릭해 보시면은 바로 옆에 보이는 구글 폼 양식으로 무료 혜택 신청하는 이 양식이 뜰 겁니다. 그래서 이용하실 혜택 선택하는 세 가지가 보이는데요. 요거 중복 선택 가능하시고요. 첫 번째 분석 및 대응 전략 여기에 체크해 주셔야지 말씀드린 핵심 전략 관련해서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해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는 추가 혜택이니까 잠시 뒤에 말씀드리고요. 여러분 받으실 연락처 공일공 정확히 숫자만 입력해 주시면 되시는 겁니다. 그리고 분석 희망하는 주식에는 한화오션의 두 글자 한오 아니면 한화오션 이렇게 남겨주시면 되시고, 문의사항 있으시면 여기에다가 추가로 물려있는 종목이나 궁금한 종목 있으면은 추가로 남겨주시면 무료로 종목 분석 진단해 드릴 거고요. 그 다음 동의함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작성하는데 정말 십 초면 충분하니까 여러분 십 초 투자하셔서 제대로 안전하게 수익 극대화할 수 있게 도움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번에 추가 혜택으로 두 가지 잠깐 설명드리면은, 어 먼저 종가 베팅 단타 종목, 요거는 뭐냐면은 말 그대로 정규장 종가 부근 세 시에서 세 시 이십 분 사이 종가 부근의 종목 추천을 보통 드리고요. 다음날 오전 아홉 시에서 열 시경에 매도 사인 드리면서 일 박 이 일 코스로 안전하게, 어, 여러분 단타로 수익 극대화할 수 있게 도움 드리는데, 요거는 백 퍼센트 무료로 도움 드리면서 구독자 무료 소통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 텔레그램 소통방 입장 링크를 문자로 넣어 드릴 겁니다. 그래서 들어오시면은 대응 전략이나 기법 자료부터 해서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까지 잡을 수 있게 도움 드릴 거고요. 그리고 요거는 당일 주도 섹터 급등 종목이 다음날 오전까지 시세가 이어질 종목으로 추천을 드리다 보니까 시간적으로 대응 가능하신 분들 체크해 주시면 되는 거고, 대신에 바쁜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섹터별 주도주 종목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세 번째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이 섹터별 주도주 종목은 보유기간은 대략 이 주에서 사 주, 그러니까 한 달 안으로 안전하게 수익 실현할 수 있게 도움 드리는 거고, 목표 수익률은 오십에서 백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 굉장히 불안해하실 수도 있는데 시장 주도 섹터 후속주로 해, 해드리다 보니까 가능한 부분 말씀드리는 거고, 어, 지난달 같은 경우 이 로봇 관련 섹터로 해서, 어, 로보스타, 로보티즈, 그리고 클로봇이나 원익 홀딩스로 좀 안전하게 수익 내드리면서 로봇 섹터에서만 칠십 퍼센트 넘게 수익 내드렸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 가장 선호하셨던 게 이 섹터별 주도주 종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무료로 도움드리면서 소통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 문자로 넣어드리니까, 어, 고민하지 마시고 편하게 들어오셔서, 어, 충분히 검토해 보시고 믿음이 가시면 그때 매수해 보셔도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한 가지 부탁드릴 거는 무료로 도움드리는 만큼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눌러주시는데 일, 이 초면 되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거는 지금 여기 보이는 게 저희 텔레그램 구독자 무료 소통방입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오시면 가장 빠르게 실시간으로, 어, 종목명이나 매수가, 그리고 추천 사유, 그리고 목표가나 손절가, 그리고 여러분들 현재 보유 종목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차트 분석, 재료 분석, 수급 분석까지, 어, 실시간으로 도움 드리는 게 이 텔레그램 소통방이고, 대신에, 어, 최근 들어서 어, 연세 있으신 분들은 텔레그램 사용하기 어렵다면서 이렇게 문자나 카톡으로 요청하신 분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어, 남겨주실 때 문자나 카톡으로 요청한다고 남겨주시면은, 어, 문자나 카톡으로도 도움 드릴 거니까, 중요한 건 이겁니다. 지금 코로나 팬데믹 이후로 다시 한번 찾아온 이 기회의 장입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의 장 여러분들 제대로 활용하셔서 안전하게 계좌 사이즈 키워갈 수 있게 도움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 옆에 보이는 거는 지난달 어, 저희 구독자 소통방에서 단타 종목으로 수익 내드렸던 수익표인데요. 저희도 신이 아니기 때문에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그래서 지난달에도 이렇게 손절한 종목 세 종목이 있고요. 대신에 안전하게 수익 실현한 종목이 있다 보니까 한 달 누적 수익으로는 총 백삼십 퍼센트 수익 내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번 강세장 잘 활용하셔서 올 연말 정말 가족과 따뜻하게 보낼 수 있게 도움 드릴 테니까요. 절대 고민하지 마시고 꼭 구독자 무료혜택 신청하셔서 제대로 자산 불려갈 수 있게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마지막으로 한화오션은 지금 미국의 이 필리조선소와 호주 오스탈 제품까지 확보하는 상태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번 이 마스가 프로젝트에 가장 최적화된 조선사라고 여러분 알고 계시면 되시고, 지금 현재 구간 최근 조정 흐름으로 인해서 많이 답답하셨을 텐데, 중요한 거는 주식은 꾸준히 우상향하는 종목이 시장 주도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장 주도주로서 계속적인 흐름은 이어갈 거로 보여지는 구간이고, 중요한 건 이런 조정 흐름에 언제 분할 매도, 추가 매수, 분할 매도, 추가 매수, 분할 매도, 추가 매수 이렇게 대응하면서 꾸준히 끌고 가면서, 어, 수익 극대화할 수 있을지 이런 부분 하나하나 짚어드리면서 도움 드릴 거니까 꼭 이번 기회에 활용하셔서 제대로 수익 만들어 갈 수 있게 도움 드릴 거고요. 그리고 참고로 앞으로 이 조선업 슈퍼사이클과 함께 실제적인 앞으로 이 수주라든지 이런 부분은 주가에 제대로 반영이 안 됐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 안전하게 수익 극대화할 수 있게 도움 드릴 수 있는 구간이고, 그리고 현재, 어, 역사적 신고가가 이십팔만 팔천 원 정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 아직 절반도 안 된 구간이라 보시면 되시고, 지금 이런 상태면은 앞으로 꾸준히 끌고 가면서 어, 이십만 원 이상은 충분히 갈 수 있는 그런, 어, 성장 모멘텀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앞으로 더 알차고 좋은 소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